안녕하세요. 영월과 히가시카와정의 한일 국제교류 사진전을 준비한 영월미디어기자박물관 관장 고명진입니다. 이천십 년 영월군과 문화교류 협정을 맺은 히가시카와정은 천구백팔십오 년 사진마을을 선언한 후 지속적으로 국제사진 페스티벌을 진행하고 있으며 지역 주민이 모두 참여하는 국제적 행사로 발전해오고 있습니다. 우리 영월군에서도 이천이 년부터 동강국제사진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월과 히가시카와정의 국제교류 사진전은 영월의 동강사진박물관과 일본 히가시카와의 샌드피오 광장에서 양국의 사진작가와 일반인들의 작품 삼백여 점이 전시를 하게 됩니다. 본 전시는 시월 팔일부터 십구일까지 영월과 히가시카와정에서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お元気ですか? 안녕하세요. 안부를 묻는 것이 이번 전시회의 주제입니다. 안부를 묻는 사진은 사진 한 장 한 장 속에 우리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동래중학교 이혜진 학생이 할머니에게, 할아버지에게 띄우는 편지였습니다. 그 학생은 일본인 어머니와 한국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영월의 젊은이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한일 간의 교류전을 하는 가장 의미가 있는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소중한 시간을 만들어준 국제문화교류진흥원의 지원에 큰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전시되고 있는 이러한 작품과 관람에서 느끼는 소감 이야기들은 홈페이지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히가시카와정과 영월군은 앞으로도 사진을 통한 이야기를 풀어나갈 것입니다.